제 손가락질 한 번에 몇 명이 죽어나가나 검증해봐요!
뭐야, 너 지누를 짝사랑한 거야, 민규를 짝사랑한 거야?
이 옆에 지누가 앉아있잖아.
거딱 죽기 좋은 날씨구만. 그 각자 직업 같은 경우에는 탭 누르면은 마우스 나오는데 그 본인 그 마우스 본인 거 그 캐릭터 카드에 놓으면은 설명을 볼 수 있어요.
확인.
네, 지누님 게임 시작 어떻게 해요?
그 탭 누르신 다음에 게임 시작 버튼 누르시면 돼요.
안 눌리는데.
컨트롤 누르신 다음 게임 시작 버튼 누르시면 돼요. 컨트롤 탭 말고 컨트롤.
아, 컨트롤.
네네네.
아.
어, 됐다.
그 직업 카드 볼 때에도 컨트롤 누르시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네.
네. 오.
이렇게 본인 직업이 설정이 되는데 밤이 되면은 마이크 꺼주시면 됩니다. 오빠 직업 뭐예요? 오빠 저 독재자예요. 우리 총만 두 자루네요. 저기요.
와, 지누님 사셨다.
와, 지누님 사셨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어떤 새끼가 나를 첫날 밤에 죽이려고 했고, 더 놀라운 거는 날 첫날 밤에 죽이려고 한 새끼를 어떤 사람이 막았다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거는 누군가가 그걸 예측해서 저를 살렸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좀 뻔하긴 했어.
뭐가 뻔해요? 제가 죽는 게요?
<laughs>
저 이러면은 둘째 날에 제가 죽는 게 거의 기정사실화돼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일단 확신해, 확신.
그럼.
네, 저는 시민입니다. 잠깐만, 저한테 투표할게요, 여러분.
아,
그 저를 좌클릭하면은 제가 시장이 될 수 있어요. 저에게 권력을 주십시오.
이거 자신한테 할 수도 있나요?
네, 자신한테도 할 수 있어요.
됩니다.
아, 이렇게 되구나.
아, 그 와중에 악녀 자기 뽑았네. 끝까지 그냥 지누님 안 주려고 그냥.
아, 그치만 내가 하고 싶은 걸?
어? 예은이가 찌른 거 아니야?
그렇네.
어?
뭐야?
예은이 나 자초했다. 잠깐만.
지누님 뽑을 때 왜 너만?
잠깐만요.
뭐야?
누가 어떤 개가 냄새만. 잠깐만, 누가 조련사야?
나와도 돼 근데?
그 조련사 옆에 늑대 있다고 떴다는데 지금? 강영욱 씨.
강영욱 씨 이제 나와주세요.
근데 강영욱 씨가 나와야.
큰 소리는 강아지를 놀라게 해요.
누구야?
야, 그러면 지누 아니니까 오스큐.
오스큐이다, 오스큐.
아, 이거 무조건 오스큐.
야, 이거 100%잖아.
아니야.
이거를 냄새 나서 죽었네.
아니, 안 씻어서 죽었네.
그러니까 냄새 나서 죽었어.
냄새.
업보다. 이거 나 죽이자고 한 거 우습균일 거 아니야. 아, 근데 하얀 늑대는 늑대 편 아니에요. 본인이 다 죽여야 이기는 거예요. 하얀 늑대는 개인입니다. 늑대 턴에 늑대끼리 얘기할 수 있는데 셋 중 하나는 하얀 늑대인 거예요. 셋이 소통.
아니 잠깐만 진짜
아!
더블 킬?
뭐야?
저런.
잠깐만.
아니 이건 아니지.
뭐야?
님들 저 경크 이예은이요.
예.
왜요?
아니 왜요가 아니고 제가 선견자인데 이게 딱 했더니 예은이 떴는데요?
아 그.
저 거짓말이에요.
저도 여기서 직업을 밝혀도 될까요?
어.
사실 별 상관없긴 한데 사실 진우님과 렘렘님은 제가 이어준 관계입니다.
사귀는 거 맞네.
민규 너가 죽였구나.
제가 소개팅을 시켜줬는데 잘 됐거든요. 그 청첩장도 곧 나온다 했는데 이렇게 저런.
헐 마음 아파.
헐.
마음이 아픕니다.
이예은이 죽인 거야 그러면?
진짜 아니 내가 죽인 거 아니야?
잔인해.
뭐야 너 예은 너 진우를 짝사랑한 거야 민규를 짝사랑한 거야? 뭐가 문제였는데?
난 널 짝사랑한 거야.
근데 왜 쟤네들을 죽였어?
네 옆에 진우가 앉아있잖아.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곧 결혼식이었는데 얘 당신이 죽였어.
안돼!
천기를 누설한 죄다.
헐.
어? 걔가 이러면 나나형 아니면 짜누님?
잠깐만. 이러면 제가 먼저 말하겠습니다.
아니야 들어봐요. 짜누님은 제 왼쪽에 지금 전날에도 계셨는데 일단 아무 문제 없었어요.
그러면
일단
그렇다면 이제 오른쪽에 있는 곰조련사.
나나형 아니지? 너가 죽인 거 아니지?
응 나야. 내가 다 죽였어.
근데 이거?
그니까.
나
좋아?
이거 첫날에 나 지목당해가지고 내가 확정시민 되는 바람에.
맞아 게임이 너무 쉬워졌어 갑자기.
맞아.
심지어 이제 내가 그 확정시민이 되고 살아버려서 터졌어 게임이.
그니까 화타 떠가지고.
그래서 독재자 진짜 어떻게 했어?
아 뭔 이런 직업이 나와 또.
<laughs> 지금 나오지도 않았는데 왜 저러는 거야 정말.
사랑의 배터리가.
어?
어?
명동으로 갈까요? 차라리 청량리로 갈까요?
무고한 시민이 죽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명동으로 갈까요?
저 권력욕 심한 사람 나왔다.
그러니까 또
시장으로 갈까요?
그치만 이번엔 저도 출마하고 싶습니다.
직업이 뭔데요?
네?
직업이 뭔데요? 템템님, 템템님, 제 진짜 중요한 건데 본인이 지금 본인의 신분을 숨기고 복면을 쓰고 있는데 당당히 시장에서 출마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직업을 깠어야 <laughs> 전 근데 지금 밝힐 순 없어요. 시장 되면 말할게요. <laughs>
그래서 템템님 왜 시장 받고 싶으셨어요?
내가
어?
어?
저희 집 강아지 바둑이가.
바둑이?
아.
자, 두 분 저희 강아지에게 개껌을 주실 분이 누구죠?
개껌을 주실
점내야, 점내야. 내가 독재자거든. 이 밤에 내가 아침에 짜누님 쏠게.
오케이, 나 쏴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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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누님 천사일 수도?
어?
왜?
아니, 어차피 나 이제 할 말이 없어.
맞아, 천사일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왜 할 말이 없어?
않아.
왜?
그냥 일단 먼저 투표부터 해.
왜 할 말이 없어? 당신 직업이 뭔데?
저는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변호사를 고용할 수도 있나요?
아니 잠깐만, 어떡하지?
그래서 짜누님 하신 말씀이 없으신가요?
냠냠님 직업 뭐예요?
갑자기 저요?
아니 옆자리는 알아놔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지금 그렇죠.
저는 일단 저는 일단 이번에 살면은 행동을 바꾸겠습니다.
그래?
어?
아니 도대체 무슨 소리야? 천사인가 진짜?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저는 근데 일단 모닥불에 투표 놓겠습니다. 천사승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아유.
어?
어떻게 됐대?
어?
어?
와.
어? 아니네.
와, 백 있는 척 지렸다.
그러니까 리얼 리얼.
심리전 가자. 하남자로 가냐? 나나양 총 안 꺼내면 오늘 죽는 거야. 냄새 안 나도 죽일 거야. 총 보여준다고 해놓고 거짓말했으니까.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어?
안돼 가게고.
아니 어떡해?
경비병님?
뭐야?
경비병.
아니
경비병님.
혹시 처음 죽은 사람이 경비병이었나?
자, 그러면은 제 왼쪽 오른쪽에 한번 소리를 들어볼까요? 램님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아직까지는 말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그러면은 옆자리에 물어보는 수밖에 없겠군요. 러브세키님, 램램님의 직업이 어떻게 되죠?
저 모르죠.
정말 모르나요?
저는 시민입니다.
정말 모르나요, 러브세키님?
안 알려주던데요?
어?
저는 비밀이 많아가지고.
그렇군요. 하지만 나나양님, 오늘 밤 마침 템템버린 죽었는데 나나양이 총을 꺼내지 않았더라.
네. 저는 제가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요. 경비병님이 막아주지 않으면. 근데 이미 짜누님 죽어서 굳이 안 꺼내도 되지 않음? 저 아닌가?
그거는 이제 템템버린님이 죽음으로써 이제 미궁에 빠지게 됐는데.
시장님도 사실 솔직히 완전하게 확신 아닙니다.
맞습니다.
제가 한번 검증해 볼까요? 제가 검증해 볼까요?
지금
제가 검증해 봐요, 나나양님! 제가 검증해 봐요!
해보십시오.
아, 자, 왜 나인데?
제 손가락질 한 번에 몇 명이 죽어나가나 검증해 봐요!
나나양 말 조심해.
너희 자식! 너희 자식 너무하다.
지금 시장님한테
시장님 뭐 공천이라도 받으려 그러는 거예요?
너희 자식!
제 검증해 봐요! 제 손가락질 한 번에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 죽는 걸 보고 싶습니까?
시장님 건들지 마.
저는 시민으로서 둘이 죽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램램님 괜찮아요. 이번에
그러면은 욕지님 직업 뭐예요?
저는 등에다가 장총을 메고 다녀요.
그러면은 욕지님을 뽑아가지고 총으로다가 대갑축 한번 하자.
그래.
좋네.
욕지님 저는 선택 안 했어요.
저도요.
저도요 안 했어요.
저도 안 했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욕지님. 욕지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욕지님 잠깐만요. 오해. 아니 욕지님, 잠깐만 제 얘기 들어보세요, 욕지님.
당신들.
아니 욕진님 잠깐만 제 얘기 들어보세요. 욕진님.
당신들 모두 공범이야.
욕진님, 저는 큐피드입니다. 저 말고 다른 사람을 쏘세요. 잘했어 김욕진. 이게 바로 대갑축이야.
저거 또라이다.
나나양 총을 꺼내봐. 나나양 총을 꺼내보시지. 나나양. 어? 잠깐만. 나 마지막에 봤는데 나 저기 총든 상태로 죽었는데?
그니까.
아니 뭐야?
뭐야? 아니 주머니에서 총 꺼내. 아야 뭐야?
이러면은
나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난 알겠는데 누나?
난 진짜 아니야. 난 시민이야.
아니야, 난 알 것 같아 누나.
나 그냥 시민이야. 시민만 세 번째였어.
나도 그냥 시민인데?
근데 제가 하나 얘기해도 될까요? 이 더러운 커플 새끼들 시민팀이랑 늑대팀이랑 섞여가지고 연인승 하려고 지금 나 여기 담그고 있는 거냐 니네?
아 무슨
소리예요?
야 잠깐만.
의심이 많으시네 아까부터.
눈치가 빠른데?
저기 악녀님.
빠른데?
악녀님 잠깐만요. 아니 악녀님 저를 찍으면 안 되죠. 커플 램램님이랑 러브세키님 둘이에요. 제가 큐피드예요.
알고 있는데요?
근데 왜 악녀님
저 사실 이 둘이랑 친구예요.
맞아요. 악녀님이 저희 결혼식장에서 축가 불러주게 했어요.
지누님 저한테 뭐 해줬는데요?
그러니까 지누 뭐 했어? 난 얘네들한테 냉장고도 사줬어.
뭐 해줬어요 지누님?
저는 여러분들을 맺어지게 해줬어요.
너가 우리 이뤄줬지?
제가
때문에 내가 결혼하게 되자!
제가 이은 거예요.
꼬였어, 지누 때문에.
너 때문에 인생이 꼬였어.
인생이 망했어.
그래.
거 딱 죽기 좋은 날씨구만. 꽃들은 피어나고 새들은 지저귀고 이런 날에 지옥에서 불타기나 해야겠다.
잘 가라.
꼴이 좋아.
꼴이 좋아. 얘들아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
안녕 얘들아. 내가 늦었지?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
근데 솔직히 예은이가 나 도와줄 필요는 없었는데.
그건 맞지.
그렇게 민규야. 내가 그렇지 굳이 도와줄 필요 없었긴 했는데.
예은이 누나가 러브세키님 물면 승자
장난이지.
장난이지?
없음 뜨지 않나?
너가 도와줘서 이길 수 있었어.
<laughs> 그치?
내가 말 실수했다.
아 그래.
내가 지금 너무 흥분해가지고 미안.
아 근데 잠깐만.
기분 나빴어?
넌 쟤야 나야?
어?
너 우정이야 사랑이야?
난 당연히 너지. 무슨 소리야. 나는 쟤 처음부터 보지도 않았어.
너 남자친구 생겨서 그렇게 가버리는 거 좀 서운하다.
재밌게 보냈잖아. 아니야. 서운해하지 마.
그래, 우리의 공동 목적이 진우님이 보냈으면 되잖아.
그래. 갈 사람 갔고 이제 갈 사람 또 가고 그러면 되는 거지.
물어!
그래.
물어!
또 시계 물렸네.
<laughs> 어? 러브세키님 머리 위에.
어?
어? 어 뭐야? 어?
에?
어 뭐야?
와! 와!
와.
아 잠깐 야, 예은아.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야 이게
아니, 이건 아니지. 우리 계획에 이런 건 없었잖아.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인간이 먼저네.
야 이게 해피엔딩 아니냐? 이게 해피엔딩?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와 지낸
아니 근데 아니 진짜 민규가 나한테 마지막에 말 한마디만 안 했으면 난 고를 생각이 없었는데.
그니까 마지막에 갑자기 꼽주더라고 얘.
아니 그거는 그냥 장난으로 해본 말인데 그거를.
이제 자기 목숨 소중한 줄 모르고 바로 나대더라고.